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수요일 밤부터 강하게 좀 빠지기 시작을 하면서 단기 이평선을 무너뜨리고 지금 하방으로 뚫려 내려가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야기를 하다가 최근 영상에서 파동 자체가 3파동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자, 리스크가 상당히 올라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리스크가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시기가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수익 실현이나 비중 조절 말씀을 강조를 했었어요. 자, 결과적으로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상승 에너지를 다 하면서 강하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는 거는 여기서 이제 하락이 멈출 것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자, 일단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지금 50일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200일선이 아니라 자, 단기적으로 최근 두세 달 동안에 들어온 매물대들이 모여있는 구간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아랫꼬리를 만들어주면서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을 주기도 했지만, 중요한 것은 하방 에너지가 워낙 강하게 내리꽂았고 갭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QQQ로 살펴보시게 된다면 거래량 자체가 많이 터졌었기 때문에 장기적인 주봉 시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위치는 사실 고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러한 고점 구간에서 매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나온다는 이야기는 이후에 조정폭도 어느 정도 파동을 만들면서 강하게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리스크가 높아졌다라는 것이고, 자, 리스크가 높아졌을 때는 우리가 투자를 조심하거나 조금 피해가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높아진 상황에서, 즉 변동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여기서 상승 하락을 맞추고 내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변동성, 즉 베타라고 할 만한 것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상당히 조심을 하면서 또 다른 투자 기회를 천천히 찾아보는 게 저는 더 올바르다고 생각을 해요. 자, 반도체주를 좀 살펴보더라도 지금 주봉 기준으로도 단기적인 추세 라인이 돌파가 됐고, MACD로 보더라도 상승이나 하방이 좀 더 길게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즉 이것이 하나의 어떠한 조정의 마무리가 아니라 앞으로 시작되는 조정의 초입일 수가 있다는 것이고, 충분히 초입으로서 강한 에너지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는 것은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어제 51선 인근에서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지지를 한번 만들어내긴 했어요. 그럼 최소한 이 구간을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고, 만약에 오늘이나 다음 주 이 부분이 뚫리게 된다면 충분히 200선까지도 열려서 하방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충분히 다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도를 섣불리 하지 말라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특히 이 10달러 라인에 지지 라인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만 지켜준다면 계속해서 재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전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올라간 이 상황에서 사실상 조정을 받더라도 여기에 있는 매물대는 얼마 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충분히 재도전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손해를 감당하면서 매도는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을 때는 이제는 리스크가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double top을 만들어 버리게 되면 결국엔 매물대가 두터워지게 되고 엔비디아를 따라서 많이 움직이게 되는 반도체 주식의 특성상 재도전하는 흐름에서 무너져 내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20%의 시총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반도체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엔비디아가 무너지면서 반도체가 조정을 받으면서 다른 반도체 주식들도 덩달아서 강하게 빠지는 흐름, 예를 들어서 보시는 이러한 마이크론 같은 종목들도 인근 51선 추세에서 강하게 무너져 내리는 흐름이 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즉 높은 위치에서 움직이던 반도체 주식들은 최근에 키 맞추기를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느냐? 반도체주 같은 경우는 저는 리스크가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전히 리스크가 높은 상황이고 1선에서 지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이 부분을 뚫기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이나 double top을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자, 뭐 이런 식의 파동을 보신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런 파동이 쉽게 나오지 않는 이유는 자, 투자 심리 자체가 결과적으로 고점을 못 넘기고 혹은 많이 가지 못하고 빠진 상황에서 다시 또 올라갈 만한 심리 변화가 생길 이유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 자체도 상당히 짧기 때문에 자, 기간적으로 뭐 시간이 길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상당히 짧은 구간에서 파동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만든 상황에서 또다시 네 번째 파동을 단기간에 만들어내기는 저는 쉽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리스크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반도체 주식들은 위험성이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번에는 조금 더 낮은 위치로 상승을 만든 뒤에 방향, 추세 자체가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추세 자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1차적으로는 고점이 낮아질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강한 지지라인이 있는 지금 이 인근에서는 뭐 포스트마켓이나 이런 쪽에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 반등이라는 것은 이전처럼 고점을 높이는 흐름이라기보다는 고점을 낮추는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수익 실현을 고려하는 것이 저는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는 좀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앞으로의 투자는 어떤 식으로 이어가야 되느냐? 자, 러셀을 잘 봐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무너져 내리는 상황에서 강한 추세를 보였던 것이 러셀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위치, 이 구간에서 지지를 만들어내게 된다면 재상승을 만들어갈 에너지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순환매가 나오기 시작한 타이밍에서 자, 1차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보였고 지금은 수익 실현 매물을 흡수하는 이 구간에서 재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움직임이 조금이라도 나온다면, 즉 지지라인을 만들어낸다면 그때는 한번 투자해 볼 만한 타이밍이 잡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무너져 내리는 흐름으로 이어진다면 자, 그때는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낮추는 측면에서는 현금 비중을 확 늘려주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시장이 불안하고 변동성이 커진 상황에서 오히려 매수 말씀을 드리는 것도 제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폭풍이 치고 파도가 칠 때는 그냥 안전한 지대에 들어가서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 왜 러셀을 강조를 드린 거냐면, 자, 우리가 만약에 주봉 추세로 살펴보게 된다면, 자, 러셀 같은 경우는 반전을 만들어내는 초입의 구간이에요. 오랫동안 이어져 왔던 박스권 자체, 11년부터 만들어진 박스권입니다. 이 부분을 지금 탈출하는 흐름이 나온 것이고, 이전에 있었던 이 박스권, 조금 오래된 구간인 2021년 뭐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될 쯤이겠죠. 자, 그때쯤 만들어진 매물대가 지금 요 구간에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 매물대의 에너지는 좀 더 낮을 것이고 이 매물대가 훨씬 더 큰 매물대예요. 그럼 이 부분을 탈출한 상황에서 만약에 러셀로의 방향 전환이 확실하게 나온 것이라고 한다면 윗꼬리를 좀 만들어 주면서 매물대를 흡수를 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2300달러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강한 랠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특히나 금리 인하가 실제로 실현되는 그 타이밍까지는 러셀의 호재로서 계속 작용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들을 노려준다라고 한다면 관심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본다면 반도체 섹터는 리스크가 높아졌고 오히려 좀 중소형주 섹터는 리스크가 낮아진 상황이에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리스크라는 거는 떨어질 구간이 많을 때 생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50일선이고, 자, 이게 5일선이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리스크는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이격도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리스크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우리가 좀 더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가까운 구간에서 출발하기 시작한 종목들을 노리는 것이 이러한 변동성 장에서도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해주게 된다면 뭐 출발하는 단계에서 빠지더라도 손절 라인을 가깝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배팅을 해보는 거예요. 낮은 위치에서 출발하는 종목들 뭐 한 2개, 3개의 배팅을 해서 하나라도 매물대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손절한 비용들도 만회를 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그러한 투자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S&P 500 같은 경우도 단기적인 추세가 일간으로 무너져 있는 상황이고 전체적인 지수들이 지금 조정 흐름으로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핵심은 이제 채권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이지만, 자, 이제는 조금 달라졌다는 겁니다. 채권 수익률이 우하향을 하는 상황, 어제같이 조금 반등을 하더라도 혹은 2, 3일 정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9월, 10월에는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분위기 자체, 컨센 자체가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8월까지는 그래도 금리 부분에서는 강하게 튀어오를 만한 유인이 어딘가에서 균열이 발생하지 않는 한은 강하게 튀어오를 만한 유인은 발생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 위험성은 낮아졌지만 지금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도체 섹터나 아니면 대형 기술주 이 부분에만 집중이 되어 있던 상황에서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돌렸기 때문에 자금 유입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고, 특히나 두 섹터들은 지금 추세적인 조정을 만들어내거나 리스크를 가져갈 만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가 조심하는 게 좋다는 의견을 드린 거예요. 그럼 순환매에서 들어가고 있는 섹터라고 했을 때는 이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은행주라거나 중소형주 이러한 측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지라인을 만들어가는지를 지켜보시면서 현금 보유를 하신 상태에서 순환매적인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준비를 해주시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테슬라나 엔비디아, 자, 모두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진입할 만한 타이밍으로 보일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 지지라인은 51선을 따라서 지지라인을 만들어 내더라도 위쪽에 이제 매물대가 좀 두껍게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급등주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했어요. 급등이 한번 나오고 지지라인을 만들어 주면서 재반등을 노리는 흐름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이 부분에 배팅을 하기보다는 그냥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장기적인 시각으로 재매수 타이밍을 기다려 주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전체적인 종목이나 시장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 거기에 맞춰서 투자 인사이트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